오늘은 상담하면서 남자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요청을 해주셨던 남자 윤곽 얼굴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무시무시하죠. 방탄소년단의 진과 뷔. 처음에 그 여자 월드컵을 진행을 할 때는 정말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컨텐츠로 진행을 한 거였는데, 재밌다. <laughs> 실제로 상담을 할 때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그 중에서 골라오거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얼굴형 구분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얼굴형이 어떤 건지 좀 확인을 하는데 도움이 됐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남자분들은 오셔서 아니 왜 남자 거는 이런 거 없느냐, 여자 것만 보고 선택을 할 수는 없으니 남자도 좀 만들어 달라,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서, 남자들은 예전에는 좀 전통적인 남성상 강하고 선이 뚜렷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선호하던 시대에서 예쁜 남자 그런 쪽으로 트렌드가 한번 변화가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다시 이제는 지금 현재 이제 조금 굉장히 소위 트렌디하다는 사람들의 얼굴을 살펴본 결과 그런 한 얼굴 안에 좀 여러 가지 이미지가 공존하는 얼굴들이 최근에 굉장히 트렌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단순히 뭐 귀여움상이다, 뭐 마초적이다 이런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는 게 아니라 한 얼굴 안에 그 여러 가지 개성과 반전이 있는 매력들이 있는 얼굴들이 굉장히 선호되고 있는 것 같아요. 남녀를 불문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앞으로 나올 리스트를 보시게 되면서 조금 유의 깊게 보셔야 될 게, 광대의 굴곡이 어느 정도 있는가, 턱 끝이 얼마나 좀 발달돼 있는가를 조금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예쁜 남자 트렌드가 한동안 지배하고 있었을 때 그때 영향이 지금까지도 미치고 있어서 소위 말하는 여성스러운 뾰족한 턱끝, 그다음에 일자광대, 이렇게 뭔가 굉장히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그런 얼굴들을 좀 원하고 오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진행될 8명들을 그 관점에서 좀 보시면 의외로 일자광대처럼 완전히 매끈한 광대, 그리고 턱이 굉장히 왜소하고 샤프한 느낌, 그런 느낌의 턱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선호되고 있지 않다는 거를 의외로 좀 깨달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제가 <laughs> 뽑은 리스트가 이것이 진리다, 이것이 무조건 정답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선호해 주시는 실제로 얘기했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뽑은 거고, 그 중에서도 저도 이제 동의하는 내용들을 고르다 봤는데 의도치 않게 고른 결과가 그런 특징들이 같이 있었다는 거, 그 점을 조금 같이 확인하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사설이 좀 길었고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을 한번 보시면 첫 번째부터 무시무시하죠. 방탄소년단의 진과 뷔. 그러니까 매치업 자체는 제가 결정을 했는데 이 둘은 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BTS를 다른 사람과 붙였다가 떨어뜨렸다가는 폭풍을 <laughs> 감당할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 됐고, 사실은 조금 내부에서도 굉장히 비주얼로 유명한 두 멤버이고 어떻게 보면 비슷한 느낌도 있지만 서로 완전히 상반되는 느낌도 좀 있기 때문에 둘의 대결을 선택을 하게 됐고, 일단은 진 씨부터 보면 앞으로 나올 8명들 중에 가장 좀 부드러운 윤곽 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눈, 코, 입도 굉장히 부드럽고 소위 말하는 순둥한 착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죠. 별명들 중에 보니까 상견례 프리패스 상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굉장히 적이 없을 것 같은 부드러운 인상을 가지고 있는데, 보시면 아까 처음 트렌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진 씨가 전체적으로 너무나 부드럽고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턱 끝을 보시면 턱 끝의 길이감이 꽤 있어요. 그리고 폭도 상당히 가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약간 반전 매력. 턱 끝은 굉장히 볼륨감이 있고 무게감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굴을 너무 어려 보이게 하고 소년 같아만 보이게 하고 이러지 않는 이미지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턱끝이 굉장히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고요. 우리 진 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부드럽고 매끈한 얼굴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얼굴형 자체는 조금 길이감이 있고 시원해 보이는 얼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8명 중에서는 길고 부드러움의 끝쪽에 이쪽에 위치시키면 딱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B씨는 여성분들이 저희 병원에도 엄청난 직원들의 여러 같은 성원을 받고 있는 B씨를 보실 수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윤곽 얘기를 하는 거지만 B씨의 특징을 이야기할 때는 저 막 약간 그 우수에 찬 그 그윽한 눈빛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눈 자체가 약간 좀 광대의 위치가 상당히 다른 사람들보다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리고 눈 자체도 약간 처진 듯한 눈매를 보이고 있어서 이 두 개의 조합이 상당히 우수에 젖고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눈과 광대에서는 굉장히 우수에 젖어 있는 그런 분위기 있는 눈매를 만들고 있는 반면에 코가 굉장히 오똑하고 두께감 있게 쫙 뻗고 있죠. 그러니까 둘의 극명한 차이가 이제 코에서도 좀 나타나는데요. 그 다음에 턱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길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 좀 굉장히 짧은 편의 얼굴을 가지고 있지만 그 턱 끝의 볼륨감이나 각도 이런 것도 상당히 남성적이고, 그 다음에 이 귀밑가까지 내려오는 이 길이 자체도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굉장히 짧지만 그 안에서 되게 남성적인 느낌을, 그러니까 보통 짧다고 하면 좀 어려 보이고 성숙하지 않은 느낌 이런 걸 주는데, 굉장히 날렵한 턱선과 그 각진 턱끝이 그런 것들을 완전히 보완하고 있거든요. 코도 마찬가지고 입술은 또 굉장히 볼륨감도 있고 예쁜 입술을 가지고 있어서 얼굴 안에서 각도에 따라 표정에 따라 메이크업이나 그런 전반적인 거에 따라 전혀 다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우리 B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부드럽지만은 않은, 확실히 광대에도 볼륨감이 있고 특히 이 턱 라인이 굉장히 명징하고 그 사각턱도 좀 뚜렷하게 강조되는 편이거든요. 턱 끝의 느낌도 있고, 그래서 약간은 거의 중간에 위치하는, 좀 전반적으로 부드럽긴 하지만 조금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조금은 각이 있고 살짝 짧은, 거의 중앙에서 조금 더 짧아도 되겠네요. 이 정도로 위치하는 게 가장 적당한 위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하는 거라 이따 다른 분들이 나오면 조금씩 위치를 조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일단 위치 시켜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을 보면 비슷한 점도 좀 보이지만 좀 극명하게 대비되는 얼굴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둘의 대결은 뭐 대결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일단 저의 선택은 B씨로 하겠습니다. 이유는 더 B씨가 보편적인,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 워너비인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둘의 대결은 B씨의 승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송강 씨와 우리 손석구 씨, 굉장히 정반대되는 이미지의 소유자들의 대결이 이루어지게 됐는데요. 송강 씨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나오실 그분, 그 엄청난 그분과 더불어서 거의 제일 언급이 많이 되는 분 중에 하나예요. 본격적으로 윤곽을 좀 살펴보면 약간은, 그러니까 광대도 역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인상임에도 불구하고 광대의 굴곡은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각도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살펴보면 광대 볼륨감도 상당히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부분들이 눈, 코, 입에 저 엄청 부드럽고 예쁜 듯한 느낌, 입술이 특히 너무 예쁜 편인 것 같은데, 이러한 좀 아름다운 이목구비가 이제 어느 정도 굴곡이 있고 볼륨감이 있는 광대의 특징을 반대로 완전히 커버하고 있는 타입이죠. 전체적으로 길이감은 많지 않습니다만 턱끝도 보면 역시 조금 폭이 있고 각지고 남성적인 느낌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송강 씨 얼굴이 여기서 매끈하고 턱끝까지 작았다고 생각하면 좀 너무 유약하고 좀 너무 예쁘기만 한 얼굴로 보여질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턱끝의 볼륨감과 광대가 확실히 그 균형을 잡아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소년의 느낌이 좀 강하게 나지만 남성적인 느낌도 확실히 가지고 있는 아주 트렌디한 얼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송강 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대의 굴곡이나 볼륨감이 이 사진에서 아까 그 사진보다는 조금 더 잘 드러나고 있죠. 그렇지만 역시 송강 씨는 전반적인 이미지는 좀 부드러운 쪽에 가깝고 가로 세로 비율은 짧은 느낌이 확실히 나서 동안과 부드러운 이미지 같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으로 짧고 부드러운 이미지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정도 위치가 가장 적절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손석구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의외로 굉장히 전 손석구 씨 진짜 좋아하고 나온 작품들 다 챙겨보고 너무 좋아하지만 그런 워너비로 많이 언급이 될지는 몰랐습니다만 진짜 실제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사실 최근까지 이어오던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예쁜 남자 그런 것을 좀 좋아하지 않고 전통적으로 강하고 좀 터프한 마초적인 남성상을 선호했던 분들이 거의 열광적으로 좀 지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 몸도 좀 좋고 운동도 좀 많이 하고 이러신 분들이 이제 대신 얼굴이 좀 각진 분들이 많이 와서, 아, 저는 손석구 씨 정도의 얼굴이 딱 좋습니다. 그래서 손석구 씨 얼굴을 보면 광대도 굉장히 강조돼 있고 턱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남성적이고 각도 좀 완전히 살아있죠. 더군다나 이 사진에서도 좀 드러나고 더 이제 체지방률이 떨어지는 사진들을 보면 굉장히 굴곡이 울퉁불퉁하면서 그 남성적인 느낌이 살아있고 또 뭐 턱수염도 막 터프하게 아주 강한 모습, 전통적인 마초적인 남자의 전형으로 많은 인기를 부과하셨죠. 손석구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의심할 여지 없이 위아래 기준으로는 이 끝입니다. 여기 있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가로 세로 비율도 약간 짧은 편이시긴 하죠. 이 정도 위치가 적당할 것 같고, 약간은 남성적인 느낌, 그 다음에 좀 각지고 울퉁불퉁한 그런 마초적인 매력을 재는 데 있어서는 거의 이쪽 끝에 있을 수밖에 없고, 위치는 이 정도로 결정하고 다음 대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보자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건 송강 씨의 승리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손석구 씨가 제가 개인적으로도 너무 좋아하고 하긴 하지만 진짜 많은 분들이 진짜 좀 대표적으로 최근에 트렌디하고 선호하는 얼굴이구나 라고 상담을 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느꼈던 부분이라 이 대결은 송강 씨의 승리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케리 유지한이었습니다.